아하랑 와우랑 하루 5분 영어, 이제 문법 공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강의로 인칭 대명사 격변화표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이제 문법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인칭 대명사 격변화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르는 단어가 지금 나오고 있죠? 인칭이란 말 처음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대명사란 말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격이란 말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격이 변화한답니다. 네, 그래서 자, 인칭은 1인칭, 2인칭, 3인칭이 있는 겁니다. 대명사란 명사를 대신한다. 그래서 대명사입니다. 대신하기 때문에 대명사. 명사는 이름씨죠. 명사는 뭐라고요? 이름씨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름씨. 책상, 책, 노트 이런 게 다 이름들이죠. 그 이름을 대신하는 것이 대명사입니다. 격이라는 것은 여기서 설명하겠습니다. 격이라는 것은 주격이 있고요. 소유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차츰차츰 공부하겠습니다. 그것들이 변화한다는 거예요. 격에 의해서 변화될 때마다 인칭 대명사가 변화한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배우겠다는 거예요. 자, 주어로 쓰이면 주격. 주어는 또 뭡니까? 주어로 쓰이면 주격이랍니다. 네. 목적어로 쓰이면 목적격이랍니다. 네. 그래서 보세요. 영어는 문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로 되어 있죠? 한다가 중심이에요. 한다. 그러면 앞에는 누가, 뒤에는 무엇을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앞에는 누가, 뒤에는 무엇을 이 나온다는 거예요. 앞에 누가 나와야 되고 뒤에 무엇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술어동사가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 우리는 술어동사에다 네모 표시를 할 겁니다. 이 네모를 기준으로 해서 앞에 나오면 주어, 뒤에 나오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주어가 나올 때는 주격을 써야 되는 거고요. 목적어가 나오면 목적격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자, 한번 볼까요? 만약에 나가 I인데 이 I는 뜻이 나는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him은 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사랑한다 그를 이렇게 뜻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앞에다가 me라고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뒤에다가 he를 쓰면 안 된다는 겁니다. He는 뜻이 그는 이에요. 이 he는 뜻이 뭐라고요? 그는 이라고요. 그 다음에 me는 앞에 있는 me는 나를 입니다. 그러면 나를 사랑한다 그는 우리말은 되는데 우리말은 뜻이 통하는데 영어는 이렇게 하면 안 통한다는 거예요. 주어 자리는 주격만 써줘야 되고요. 목적어 자리는 목적격만 써줘야 합니다. 그래서 주격이 무언지 목적격이 무엇인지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동사를 기준으로 앞에 나오면 주어, 뒤에 나오면 목적어. 그래서 주어는 주격, 목적어는 목적격을 써줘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자, 우선 이게 뭔지 한번 알아맞혀 보시겠습니까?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나왔네요. 1인칭이 도대체 뭐죠? 학교 다닐 때 들어보셨죠? 1인칭, 2인칭, 3인칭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1인칭이 뭐냐? 그러면 정작 그렇게 많이 배웠는데 잘 모르시더라고요. 큰일 났죠? 자, 1인칭은 뭘까요? 이겁니다. 말하는 사람. 그걸 우리는 화자 이렇게 얘기하죠? 말하는 사람을 1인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2인칭이 뭘까요? 자, 이제 그 귀가 그려져 있으니까, 입이 그려져 있으니까 말하는 사람이죠? 2인칭은 귀가 그려져 있잖아요. 그럼 어떤 사람일까요? 네, 듣는 사람입니다. 청자, 청자, 듣는 사람. 이거를 2인칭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3인칭은 뭘까요? 3인칭. 추론 한번 해보겠습니까? 등장인물입니다. 등장인물. 다시 말하면 말은 두 사람이 하잖아요. 여럿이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두 사람이 하는데 그 두 사람이 얘기할 때, 야, 그 경찰이 도둑이래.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 경찰, 우리 대화에 등장하는 그 경찰이 등장인물인 겁니다. 그죠? 그 등장인물을 3인칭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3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3인칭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1인칭은 말하는 사람, 2인칭은 듣는 사람, 3인칭은 등장인물. 정리되셨죠?
대화 중에 1인칭과 2인칭은 서로 교대하죠. 내가 말할 때가 있고 너가 말할 때가 있죠. 내가 말하면 내가 1인칭, 상대방이 말하면 상대방이 1인칭이 되는 거예요. 무조건 말하는 사람이 1인칭인 거예요. 말이란 것은 주고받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이 바뀌죠. 바뀔 때마다 1인칭, 2인칭이 서로 바뀌는 거예요. 교대하는 거예요. 자, 말하는 사람은 몇 인칭? 1인칭, 나. 듣는 사람은 몇 인칭? 2인칭, 너. 이해 가시죠? 그리고 3인칭은 우리 대화 중에 등장하는 사람이나 사물이나 개념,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대화할 때 가장 잘하는 게 뭐죠? 남 흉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 여자, 그 남자, 그 흉 보는 거 재밌잖아요. 그죠? 그 흉을 보는 흉, 우리한테 그걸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이거를 저는 설명을 할 때 이런 말을 하는데, 씹히는 사람, 거친 용어로 씹히는 사람, 우리가 씹죠? 그런 사람들을 흉을 막 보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는 씹는다 그러잖아요. 응? 뭐 좋은 말은 아닌데 여하튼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씹히는 사람, 그걸 3인칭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3인칭은 뭐라고요? 등장인물이라고요. 우리 대화 중에 등장하는 등장인물이나 사물, 개념 이런 것들, 사랑이나 행복 이런 것들도 다 이건 개념이잖아요. 응? 사물은 책, 뭐 책상 이런 걸 말하는 거잖아요. 개념은 사랑, 행복 뭐 이런 거잖아요. 이런 것들조차도 3인칭이다 이 말씀입니다. 인칭 이해 가시나요? 영문법을 공부하기 전에 이러한 개념들이 다 익혀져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건 뭘까요? 성, 수, 격 이런 말들이 어렵기 때문에 이 말에 대한 이해가 안 되니까 영문법이 어렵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이 말에 대해서, 이 용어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를 하면 됩니다. 영어는 남성, 여성, 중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남성은 he, 여성은 she, 중성은 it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남성, 여성, 중성을 따로따로 표현하는 말들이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수는 단수, 복수가 있는 거예요. 단수는 한 개만 있을 때는 단수, 복수는 두 개 이상 있으면 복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격이라는 건 설명드렸죠? 주격, 소유격, 목적격입니다. 주격은 어디에 위치하죠? 동사의 앞. 목적격은 어디에 위치하죠? 동사의 뒤에 위치합니다. 소유격은 어디에 위치할까요? 명사의 앞에 위치합니다. 소유격은 명사, 소유하는 뭔가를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가지고 있는 것 있을 때 만약에 책, 나의 책 그러면 나의가 소유격이다 이 말입니다.
자, 남자는 he, 여자는 she, 물건은 it, 복수는 they. 남자는 he, 여자는 she, 물건은 it, 복수는 they. 남자가 성, 남성이니까 he, 여자는 여성, 그래서 she, 물건은 중성, 그래서 it. 이걸로 구분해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물건은 it, 복수는 they입니다. 그 남자든 그 여자든 그것이든 이 모든 것이 여러 개 있으면 they, 그것들, 그들, 그녀들 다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단수는 뭐라고요? 하나. 복수는 여러, 둘 이상을 얘기하는 거고요. 동사 앞에는 주어가 나와야 되고 거기에 주격이 등장하는 겁니다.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나오고 거기는 목적격이 나와야 돼요. 소유격은 어디에 위치한다고요? 명사 앞에 위치하면 소유격이다, 이 말씀입니다. 격변화표, 이것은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I, my, me, mine, myself, we, our, us, ours, ourselves, you, your, you, yours, yourself, you, your, you, yours, yourselves, he, his, him, his, himself, she, her, her, hers, herself, it is it, 꽝 itself, they, their, them, theirs, themselves. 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아하랑 와우랑 하루 5분 영어. 오늘은 대명사 격변화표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공유는 응원입니다. 아하랑 와우랑 하루 5분 영어. 감사합니다. 쪽집게 강사 가제트쌤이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